자, 그러면 이반, 안병태, 김다나 세 분을 상대로 재심사 들어가겠습니다.
예.
박딩이다. <laughs> 박딩이야.
저거 세 명밖에 못 적는 거잖아.
정호영, 김풍은 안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받을 필요가 없죠.
맞아요.
송훈, 이연복 두 분만 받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아, 진짜 어려우시겠다. 아이디어를 뽑냐, 맛을 뽑냐, 기대성을 뽑냐. 여기서 많이 갈릴 것 같은데.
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표 주시고요. 네네네. 예. 아, 표를 받았고요.
예.
세 분 중에 송훈 셰프와 이연복 셰프가 적어주신 분은 한 사람입니다.
어? 진짜? 잘 됐다. 차라리.
해외파에서 본선에 진출할 주인공은 바로 김다나 씨입니다. 김다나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김다나 씨가 2라운드 진출입니다. 예. 아, 이반 씨와 안병태 씨가 선택을 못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은 박대현 도전자하고 김다나 도전자가 해외파 1조에서 본선 진출이 결정이 됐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다 쟁쟁한 분들이고 다 맛있게 잘해주셨을 텐데 제 치킨을 뽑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맛있는 치킨 튀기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꿈이 잠깐 멈춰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다시 이렇게 열정적으로 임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탈락한 도전자분들은 이름표를 떼고 아일랜드를 떠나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예.
안타깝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병태 도전자님 아쉽다.
전부 아쉽다, 전부. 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예. 아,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한 수 배우는 마음가짐으로 다시 돌아가서 좀 더 열심히 이제 요리에 좀 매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레시피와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음식 경험 알아 좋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십몇 년 요리했던 것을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들한테 선보여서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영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